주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깨어 기도하는 일상의 삶이 하늘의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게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기록된 말씀을 읽고 들을 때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진리를 알게 하시고 자유케 하시며 평강의 은혜를 날마다 때마다 누리며 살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합니다. 간구할 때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보좌에 나아갈 담력을 얻게 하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존함이 자랑이고 기쁨이고 영광이 되게 하시옵소서. 신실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간에 암송하는 말씀은 육제자훈련 사십사 번 자기 부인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골로새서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 말씀에 모든 풍성함이시라 하십니다. 모든 풍성하십니다. 이 풍성함이란 부족함이 없는, 또 아쉬움이 없는 그런 삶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궁극적 목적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또 우리를 풍성케 하기 위함이라고 양과 목자에 비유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합니다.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자족한 삶의 비밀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예수님을 알고 믿는다면 이 삶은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의 고백만이 아니고 믿음의 선진들의 삶이 다 그러했습니다. 광야에서도 노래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푸른 초장에서 지은 시가 아니라지 않습니까? 풀 한 포기 없는 광야에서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그가 고백하고 또 찬송한 아주 그 아름다운 시로 알려져 있는 그 시가 시편 이십삼 편 아닙니까? 뭐 그냥 남들이 다 읽고 외우고 뭐 글에 써부, 벽에 써붙이고 하니까 그게 유명해진 게 아니고 그 시 자체가 우리의 삶의 어떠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 풍성함이라는 게 뭘까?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의 공급을 기대하며 사는 삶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그래서 모든 풍성함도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비밀도 그리스도이시다. 이거를 깨닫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러 차례 이 내용에 대해서 들은 바 있습니다. 지금 바울께서 라오디게아, 그 다음에 히에라볼리, 그리고 골로새 이 세 지역에 있는 그 각 교회를 이분이 살피시는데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힘쓴다고 되는 것이 아님이 한 개인의 거듭남입니다. 이게 이제 구원인데 풍성함의 근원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구원에 이르게 된 사람이 누리는 특혜입니다. 이걸 골로새서는 계속하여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말을 합니다. 비밀은 끝까지 간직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비밀이 해제가 됩니다. 누구에게 해제가 될까? 그를 믿는 사람에겐 이 비밀이 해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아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런데 이 일을 위해서 바울께서 힘쓰셨답니다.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힘쓴다는 게 뭡니까? 가르치는 겁니다. 가르치는 거. 뭐, 뭐에 힘을 쓰겠어요? 성도를 위해서? 말씀을 맡은 말씀 사역자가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힘쓰겠습니까? 힘쓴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힘을 쓴다는 거는 어떤 자신이 갖고 있는 역량을 쏟아붓는 것을 힘쓴다고 말하는데 뭐에다 힘을 쓰냐는 거예요. 알게 하는데 힘을 쓰는 거거든요. 어떻게든 알게 하려고.
예수님도 마지막 당부하신 말씀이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뭘 지키라는 거겠어요? 율법을 지키라는 겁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을 알려주고 소개해주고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깨달을 때 진정한 교회가 됩니다. 이게 이제 거듭남의 순간이에요. 그러면 마치 위성이 정주궤도를 돌듯이 에너지가 뭐 특별히 많이 필요하지 않고 그냥 하루에 몇 바퀴씩 지구를 도는 게 정지위성 아닙니까? 어떻게 그 에너지가 계속 공급돼서 이렇게 돌 수, 돌 수 있겠습니까? 그 성층권 위에서는 이 위성이 특별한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거기까지 올라갈 때 힘이 드는 거지. 그 궤도에 딱 올라가고 나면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성도의 삶이 그러한 겁니다. 거듭나는 게 어렵지 일단 거듭나고 나면 그냥 돌아가는 겁니다. 뭐 전에는 뭐 끌려 나오고 또 밀려 나오고 뭐 시켜서 하고 그랬는데 아닙니다. 예수님을 정확하게 깨닫는 순간 이제 스스로 합니다. 스스로. 아, 말씀도 스스로 읽고 기도도 스스로 하고 헌금도 스스로 하고 봉사도 스스로 하고 다 스스로 합니다. 네, 스스로 합니다. 이게, 이게 정지위성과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이제 에스겔 환상에서 본 허리를 넘어서 사람이 헤엄칠 정도가 되면 그게 자유함이에요. 자유함. 성령님 안에서 누려, 누려지는 보장이죠. 보장. 본문도 똑같이 말하지 않습니까? 이 골로새서는 교회 안에 있는 거짓된 자들을 대항하기 위해서 그들이 지금 알고 있는 복음의 가치가 절대로 헛되지 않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 삼 절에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대요. 다 드러내 보여주면 누가 그걸 안 갖겠습니까? 감추어져 있다니까요. 그 감추인 보화를 본 사람만 자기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결단이에요. 보화인 줄 모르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 왜 거기다 시간을 쓰고 돈을 써? 그 가치를 모를 때 그런 말을 하는 거죠. 뭐 사이비 이단들처럼 뭐 교회에서 남을 미혹합니까? 갈취합니까? 그 갖고 있는 것을? 아니지 않습니까? 본인이 그걸 찾아서 누리는 거지, 찾아 누리면서 그 은혜의 감사함으로 우리가 조금 내어놓는 거지, 뭘 교회에서 뭘 갈취한다면 이건 다 잘못된 겁니다. 뭘 내놓으라, 뭘 갖고 와라 이런 말을 자꾸 하면 이건 문제가 많은 겁니다. 본인 스스로가 모르면 가르쳐 줄 수 있어요. 근데 알고 나면 굳이 그걸 계속해서 말하지 않아도 죽을 때까지 한다니까요. 그걸.
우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처음에 예수님 믿을 때 제 선임이 십일조를 가르쳐주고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하고 있잖아요. 아무런 거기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당연해요, 당연해. 마땅하고 당연한 줄 처음에 배운 대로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거 하는 건 줄 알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는 거예요. 그때 뭘 알고 했겠습니까? 뭐 교회를 압니까? 뭐 성경을 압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인데 기도도 할 줄 모르고. 근데 하라니까 한 줄 알고 했는데 지금까지 하고 있다니까요. 거기에 대해서 갈등한 적이 없어요. 금액이 많든 적든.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누리는 특혜입니다. 그게. 그 누군들 안, 그 헌신이 쉽겠습니까? 다 어렵지. 시간 내고 돈 내고 몸 쓰는데 누가 그걸 좋아하겠어요? 근데 아닙니다. 그걸 기쁨으로 합니다. 기쁨으로. 비밀이죠. 그러니까. 비밀. 비밀을 간직한 자가 영광스러운 비밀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천국이에요. 그래서. 그 사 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바울께서 왜 그렇게 힘을 써서 이게 옳은 거야, 이렇게 하는 게 바른 거야를 강조하시고 그것을 확인하십니까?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함이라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있을 때 교묘한 말, 이 속이는 말에 대해서 그건 아니야 라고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잘 모르니까, 복음을 잘 모르니까 휩쓸리게 되고 솔깃한 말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속지 말라고 지금 그렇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계속하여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 절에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지만 마음은 늘 당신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당신들이 질서 있게 행하는 걸 내가 바란다. 또 그렇게 하는 걸 보니까 내가 몹시 기쁘다. 이 질서 있다는 말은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항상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어떤 개인에 대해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할 거야. 그럼 반드시 그렇게 합니다. 그 사람이. 이게 질서 있는 거예요. 성실함이고요. 근데 예측을 못해요. 이랬다 저랬다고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하면 예측이 불가능하지 않아요. 어떻게 할 줄 모르니까. 그런 이들은 상대할 때마다 항상 불안하죠. 불안하고 뭔가 안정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질서 있는 사람은 예측이 가능하다니까요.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하면 반드시 이렇게 행동할 거야. 이게 가능해요. 예측이. 이게 질서 있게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굳건하다라는 말은 예수님을 알고 또 따르며 사는 삶에 변화가 없는 거예요. 같은 말이에요. 질서 있다, 성실하다, 믿음에 굳건하게 서 있다, 같은 말이에요. 그걸 볼 때 어떠하대요?
기쁘다지 않습니까? 이거는 모든 영역에서 가르치는 자가 누리는 복입니다. 배운 대로 하는 사람들을 볼 때 그 육 절의 결론이 뭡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았다면 그 안에서 행하래요. 그 안에 뿌리를 박으랍니다. 아예 뿌리를 박으래요. 뿌리를 박는다는 게 뭡니까? 거기를 근원으로 삼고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말뚝을 박는다는 말도 하지 않습니까? 그 말은 이탈하지 않는 거예요. 그 딱 그 자리에 항상 있는 거예요. 이게 질서 있게 행하는 겁니다. 믿음에 굳건하게 서 있다는 게 뭐냐면 정함이 있는 거예요. 딱 그 자리에서 내가 요동하지 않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말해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거야. 나는 그분을 벗어나지 않을 거야. 나는 그분의 다스림 아래에 있을 거야. 이게 뿌리를 박은 자가 하는 행동이고 언어입니다. 그러면 뿌리를 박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라죠. 당연히 자랍니다. 잘 자랍니다. 이게 세움을 받는 거예요. 세움을 받아야 그 사람이 혼자 독립적으로 모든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양육, 훈련 이 모든 걸 할 수 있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그 안에 뿌리를 내리고 사는 사람의 궁극적 그 모습이 뭐냐면 세움을 받는 거예요. 세움을 받는다는 게 쓰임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일상에서 감사함이 넘치게 된대요. 그래서 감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누리는 혜택 중에 혜택입니다. 그래서 그 입에 감사가 있는 사람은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송에서 나오는 건 그냥 노래로 부르는 게 아니고 정말 그 마음의 깊은 뜻으로 감사할 때 이게 성숙한 사람이에요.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사는 삶. 그 감사가 넘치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그리스도에게 뿌리가 박혀있고 거기서 세움을 받고 성숙하고 성장한 사람, 믿음에 굳게 서 있는 사람, 이 사람 안에 감사는 넘치게 됩니다. 감추인 보화인 그리스도를 발견한 사람이 기대할 수 있는 삶이에요. 오늘 말씀은 감추인 보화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자비로우신 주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듣습니다. 간구하오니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실 뿐더러 우리 주 예수님을 바로 알고 굳게 믿는 믿음을 갖고 살아 새 기쁨이 넘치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시옵소서. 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겸허하게 하시고 사모하며 배우게 하시고 배운 것을 행하며 살아 간사하고 속이는 자들의 거짓말에 속지 않게 하시고 끝날까지 남은 자 되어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하시옵소서. 존귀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